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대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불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요 육신의 죄를 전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십니라 육신을 따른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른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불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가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너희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니의 영이 너희 안에 그하시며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니가 너희 안에 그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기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 계셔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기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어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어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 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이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것이니라생각하건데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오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대로 말미암합니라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지며 종로로 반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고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곧 우리 몸의 성령을 기다리는 이라 우리가 소망으로 권난을얻었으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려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 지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심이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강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 또한 부르시고 맞습니까? 그 아들의, 그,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가운데마다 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어롭다 하시고 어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어롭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든사람을 위하여 함께 해주시니라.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어롭다 하신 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성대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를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강구하시는 자신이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에 사랑해서 끊으리라 만난이나 공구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함이나칼이라 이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독살당한 형같이 역임을 받았나이도 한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능력지 이기는 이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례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기품이나 다른 어떤 피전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laughs>